정신과 의사가 그런 이야기를 한 걸 제가 들었습니다. 못 배운 사람은 고부간에 싸워도 금방 끝나버려. 그리고 뒤에 가서는 그냥 서로 이해하자 그러고 가. 근데 배운 고부가 싸우면은 끝이 안 난대. 온대. 그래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며느리 이야기를 들어보면 시어머니가 죽일 사람이야. 저렇게 못된 시어머니가 세상에 있을까 싶어. 근데 또 이제 그 시어머니가 와서 이야기를 하고 똑같은 상대인데 시어머니 이야기를 들어보면 며느리가 아주 못된 사람이야. 왜? 자기가 말을 못된 사람으로 만들면 해요. 자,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 있죠. 뭐 우리 손석희 씨 이번에 막 무엇이 나오더만. 근데 진영에 따라서 논리가 달라. 아나운서가 돼가지고 뺑소니를 쳤냐? 막 이렇게 이제 몰고 가면, 아니, 아니 나라도 뭔 일이. 근데 사실은 사람이 좀 이 지위가 좀 사회적으로 이름이 있을수록 그런데 이렇게 얽히기가 싫으니까 어떤 수를 쓰려고 하겠죠. 예. 뭐 그런 게 사람들마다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은 높은 사람이나 나쁜 사람 다 똑같아. 부처님 눈으로 보면 중생들이지 뭐. 우리가 이제 어쩌다 보니까 마이크 잡았고 마이크 잡다 보니까 뭐처럼 보이지. 아, 실제로 그래요. 우리 학교에 송기숙 선생님이라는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막 민주화 운동을 해가지고 감옥에도 갔다 오고 대단한 분이에요. 막, 어, 교수하다가 이제 뭐 교육지표 해가지고, 근데 그 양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엉겁결에 호랑이 등에 올라탄 나무꾼이 되어버렸습니다. 내가 뭐 민주화 투사도 아니고 난 아무것도 아닌 사람. 나는 그저 소설 쓰는 소설가고 전남대 국문과 교수인데 교육지표 사건이라고 이제 그 누구냐 박정희 대통령이 그 뭐냐 국민교육원장 내놓으니까 전남대 교수들이 그 국민교육원장은 일제시대 때 그, 그 황국신민 만들자고 막 했던 그 문장하고 비슷하고 그런 유로 이제 나갔던 그 아주 고약한 그 발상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자로서 이런 걸 학생들한테 강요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한다 하면서 이제 그 성명문을 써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유신 독재 시대 때 그거 안 해오면은 그 뭐냐 매맞고 했던 국민교육원장을 대학 교수들이 부정하니까 어쩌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전부 이제 가다 버렸지. 그리고 학교에서 다 쫓아버렸지. 해직 교수 돼가지고 뭐 한 번도 없이 이제 그 이런 일을 겪었어요. 근데 그 양반 이야기가 뭐냐면 내가 투사로 쓴 게 아니라 어쩌다가 그 일 한 번 했더니 그 뒤에는 이제 아주 막 민주화 운동만 하면 막 자기를 이제 부르고 막 앞에다 내세우고 막 가려고 한다 이거지. 사람이 그래요. 저도 어쩌다 보니 지금 여기 와 있지. 제가 일상적으로 사는 것이 여러분들하고 뭐가 다르겠어요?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습니다. 부처님이라고 해서 뭐 다르겠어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비구들한테. 야, 그 걸시 거는 거 세상에서 저주받은 삶이다 그거. 아, 세상 사람에서 그 밥그릇 들고 돌아다니면서 얻어먹으면 그 너희 놈, 예? 빌어먹을 놈, 그 저주 소리 아니요. 부처님은 그렇게 <laughs> 말씀하셨어요. 그래, 우리는 그렇지만 이 괴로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삶을 스스로 선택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부처님이라고 해서 막 저명인사처럼 생각한 것도 아니고 부처님이라고 해서 안 먹고 사는 것도 아니에요. 먹고 살라니까 할 수 없이 우리는 어더라도 먹고 살자고 했던 거라고. 근데 말을 바꾸기 시작하면 세상에 저명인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한번 논리를 딱 붙이면은 이제 아주 못된 일이 되죠. 그런 거, 야, 사람인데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 또 아무것도 아닌 문제가 되는 거야. 논리적으로 뭐가 잘못됐어요? 다 똑같아. 그러니까 마치 뭐 어디 논리적으로 해서 합리적으로 하는 거. 이 합리주의 때문에 일 차 대전도 벌어지고 이 차 대전도 벌어져요. 일본이 우리는 나쁜 짓 하자고 지금 전쟁을 벌립니까? 대동아 공영권이에요. 그게 뭐냐면 서구 문명이 저쪽에서 오니까 우리 동아시아가 대동아시, 이 동, 아시아가 동쪽에 있는 아시아들이 큰 어, 동맹체를 만들자. 우리가 앞장서겠다 해가지고 나간 거야. 얼마나 멋져요. 근데 진짜 멋진 거예요, 그게. 논리를 만들어내면. 그러니까 독립운동은 또 안 된다. 독립운동 했어. 다 논리가 맞아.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자기 이익에 기반해가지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에, 절대적으로 이제 우리 불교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논리적으로 어떻게 해가지고 막 이기고 이런 논쟁을 하려 하지 말고 서로 감싸고, 사실은 사람을 화합시키는 것은 이론이 아니라 따뜻한 정입니다. 그러니까 자비가 중요한 것이죠. 그 자비를 가능하게 해주는 지혜를 갖고 해야지. 그래서 불교는 자비와 지혜가 상충되지 않잖아요.
이런 정신들이 이제 이 안에 제가 읽을 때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모두 결국은 뭐 때문에 그러느냐? 그 우리는 모두 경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느끼는 느낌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누구나 다 자기에게 즐거움을 주는 느낌을 갈망하게 되죠. 그런 걸 갈망하기 때문에 뭘 취하려 하고 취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이리저리 따져가지고 뭘 하게 되느냐, 판단하는 거야. 옳다 그러다. 그러니까 이성적 판단은 저 갈구 뒤에 나오죠. 여기 보세요. 갈구가 있고 갈구의 취득이 있고 취득 위에 판단이 있다 그러잖아요. 이제 이렇게 해갖고 옳다 그러다 이게 판단하고 자기가 어떤 행위를 결정하려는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판단된 내용에 대해서는 욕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욕탐을 하게 되면 이제 그놈을 이제 탐닉하게 돼, 즐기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착하게 되고, 집착하니까 이제 인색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인색한 마음이 생기니까 이제 지키려고 해. 그래서 뭐 하나 이제 있으면 지키려고 하죠. 이게, 이게 지금 간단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도 잘 따져보면 이게 이제 이 상담 심리에서 아주 잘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어떤 갈등이 일어나는 문제를 추적해 보면 이제 인색함 이런 것들이 이제 투쟁으로 말하자면 지키고 자기를 지키려고 하고, 사람들이 이제 상처를 받는다는 말을 쓰죠. 왜 상처를 받아요? 지켜야 될 내가 있으니까 상처를 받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 주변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갈등들의 구조를 지금 이렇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세상의 모든 투쟁들은 연기의 구조 속에서 뭐 이게 이제 사회적인 연기를 이렇게 쭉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쪽에 가면 십팔 번 봅시다. 애를 의지하여 갈구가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아난다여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 애를 의지하여 갈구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아난다여 전적으로 완전히 언제 어디서건 애가 없다면, 즉 욕의 유예 무유애가 없다면 어떤 경우에도 애가 없을 때 애가 진멸된 상태에서 갈구가 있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예, 그러므로 애가 갈구의 원인이며 인연이며 집이며 조건이다. 아난다여 이와 같이 두 법은 한 쌍의 수에 의해 하나로 결합된다. 이게 참 애매한 말이에요. 두 법은. 그래서 여기 보면 에, 우리들에게 이제 그 두 법이라는 것은 여기서 그 고수와 낙수, 아마 뭐 요괴와 유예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제 수에 의해서 하나로 결합된다는 게, 이 수에서 아까 보면 수에서 하나는 어디로 가지요? 이제 사회적인 갈등으로 가지요. 수에서 하나는 어디로 가냐면은 자기 자신의 그 생사로 전개돼요. 그러니까 이제 수를 연하여 예가 있고 예를 연하여 취가 있고 이렇게 나가면은 가래 하나는 어디로 갔냐면 이제 예, 그 인색으로 가서 투쟁까지 나오죠. 그러면 이제 그 뒤에 에, 있으라. 어, 사회적 투쟁의 연기가 끝나고 여기서 다시 이제 에, 이십 번으로 갑시다. 이십 번으로. 뭐 시간이 충분히 많다면 이걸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촉 문제를 좀 이야기할게요. 촉에서부터 이제 수가 나온다고 그랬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마치 밖에 좋은 것이 있으니까 나한테 좋은 느낌을 주고 나쁜 것이 있어가지고 나쁜 느낌을 준다고 생각하지요. 그렇잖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들에게 지금 좋은 여러분들의 감정을 일으키는 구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감정이 분명히 여러분들은 외부로부터서 감정을 유발, 외부 어떤 자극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감정이 유발되지요. 이쁜 꽃을 보면 기분이 좋고 더러운 똥을 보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죠? 어. 근데 이제 과연 그러냐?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하냐면은 밖에 있는 것을 취하거나 없애려고 하죠. 취하려고 하면 이제 가지려고 하고 없애려고 하면 이제 무화시키려고 하죠. 이게 이제 갈애예요, 갈애. 여러분들의 갈애 속에는 유와 비유가 있어요. 없으면 좋겠다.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항상 있죠. 그래서 없애야 되겠다 하는 거 없애버리려고 하지 않아. 그래서 원수는 없애버려야지. 그리고 애인은 영원히 보듬고 살아야 해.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안 돼, 그게. 그런데 그걸 우리는 갈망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무엇으로부터 비롯되냐면 이제 촉에서 나오는 거예요. 촉. 그러니까 촉을 알아야 돼요. 이 촉이라는 게 에, 십이연기에서도 아주 핵심 개념이에요. 그리고 이 촉을, 이 촉처에서 수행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촉이라는 자리가 모든 이제 불교 수행이, 그러니까 이 자리의 구조를 알아야만 우리가 뭐 수행을 한다고 할 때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십. 아난다여 그러므로 촉이 수원인이며 인연이며 집이며 조건이다. 그리고 나서 이십 번입니다. 이십팔 쪽에 명색이라는 조건 때문에 촉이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아난다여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 명색이라는 조건 때문에 촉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아난다여 기호들에 의해, 특징들에 의해, 모습들에 의해, 지시들에 의해 개념 체계가 성립된다. 그 기호들이, 그 특징들이, 그 모습들이, 그 지시들이 없을 때 형색 체계 속에서 명색의 접촉이, 명칭의 접촉이 있을 수 있겠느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돼요? 사실 이 부분이 명색을 물질과 정신 이렇게 번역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부분이 굉장히 왜곡됩니다. 어, 루빠까야, 나마까야라는 개념을 내가 명칭 체계의 에, 형태 체계라고 내가 번역을 했어요. 아, 여러분들은 아직 이제 스스로 그 반성적으로 이제 통찰을 안 해서 어, 아직은 잘 모르시겠지만, 음, 여러분들이 이제 제 이야기를 듣고 잘 생각해 보면 이제 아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의식 속에는, 여러분들 의식 속에는 이 형태 체계하고 명칭 체계, 다시 말해서 개념 체계가 딱 이렇게 같이 똑같이 이렇게 서로 상대적으로 시스템화되어 있어요. 구조가 딱 짜져 있다고. 예를 들면 이게 뭐죠? 컵이죠. 여러분들은 이 형태를 보자마자 컵이라는 말을 했어요. 맞죠? 그건 뭘 의미하냐면 여러분들의 의식 속에 이런 형태에 대한 의식과 컵이라는 개념이 지금 동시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시각을 통해서 똑같은 형태가 여러분들의 의식에 비춰지면 컵이라는 단어가 동시에 결합하는 거야. 이걸 보고 나마루빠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식을 연하여 명색이 있다는 말 있잖아요.
식을 연하여 명색이 있다. 그 명색은 산스크리트어로 name and form이에요. 이름과 형태. 사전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영어로 번역하면 명색을 name and form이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현재 그렇게 에, 빨리어를 빨리어 사전에도 name and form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걸 아비달마 불교에서 명을 정신, 색을 색법, 심법 이렇게 둘로 쪼개버려요. 그래가지고 물질 정신, 어, 육체, 마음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이 경을 해석하려고 보면 그 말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원만한 해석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전혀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아, 또 심오한 뜻이 있겠지 하고 넘어가는 거야. 이제 모르면 심오해져 버려 그냥. 그리고 이제 언젠가 알 날이 있겠지 하고 뒤로 던져놔. 영원히 안 보죠. 가장 중요한 이 대목을 우리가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보면 이게 얼마나 기호라는 게 뭐냐면 사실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뭘 기호가 뭐냐면 책상, 그러면 책상이라는 단어는 책상을 책상에 대한 기호인 거예요. 우리가 쓰는 모든 언어는 기호의 의미가 있어요. 기호는 우리가 같이 이제 약속을 해가지고 함께 사용하는 부호지요. 언어들이 다 기호예요. 이해하세요? 그 이야기를 부처님이 하고 있는 거예요. 기호. 그 다음에 특징. 뭐 이러이러한 모양새. 특징이 있잖아. 각각 다른 것과 구별되는 모습들. 이것들을 가지고 구별되는 기호를 붙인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에다는 이 여러분들은 이 컵이라는 형태도 기호화되어 있어. 이름도 기호화되어 있어. 그러니까 이 두 개는 똑같아. 기호, 형태. 그 다음에 지시. 뭔가를 지시해야 돼. 가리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호, 특징, 모습, 지시. 이것들이 개념 체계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름, 그 이름들은 기호이면서 뭔가 어떤 특징들을, 어떤 모습, 특징과 모습을 지시하고 있어요. 맞죠? 그런가 동시에 그것들이 여러분들 안에는 체계화가 다 되어 있는 거야. 근데 그 속에, 그 시스템 속에 없는 것이 와버리면 여러분들은 봐도 못 봐. 그렇게 여러분들은 식이 작용을 해. 그러니까 명색에 의존해서 식이 작동하겠죠. 또 식이 작동해야 명색이 출현하겠지.
이게 철학이야. 철학은 이런 식으로 안 해요. 사실은 불교는 철학이 아니라 부처님은 철학은 이론이에요. 모든 철학은 이론으로서 만들어낸 건데 여기에서 뭐가 중요하냐면 부처님은 이 우리가 보면 매우 철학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죠. 이게 부처님은 통찰을 했다는 거예요. 이 통찰하는 힘을 반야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자꾸 뭐 지혜를 가지고 반야, 이야기 반야바라밀 말로 하는데 이 반야가 어떤 작용을 하고 어떻게 작동을 하고 무엇을 통찰하냐는 데에 대해서는 없는 거야. 그냥 반야 반야 말로만 반야지. 여기를 보면 이때 항상 쓰는 말이 부처님께서는 쌈반야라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바른 반야로서, 올바른 통찰로서 쌈빠자띠하라, 빠자나띠하라. 빠자나띠가 뭐냐면은 통찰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언어들이 틀려요. 거기 보면 우리가 이제 부처님께서 뭐 알아라 하는 말을 쓸 때 아비냐, 아비자나띠하라, 산자나띠가 있다, 빠자나띠가 있다 이런 다양한 언어들을 사용하시는데 아, 그냥 아무렇게나 아무 때나 막 이 말 저 말 섞어 쓰지 않아요. 그 이제 정확하게 알아서, 그러니까 불교 공부나 수행이라는 것은 그냥 그렇게 허투루 해서는 안 됩니다. 정확하게 경을 이해하고 거기에 맞추어서 사색하고 통찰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의식세계를 스스로 비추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저와 더불어서 같이 여러분들의 의식 속에는 아, 내가 알고 있는 모든 단어들이 있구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단어들이 개념체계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단어의 의미로서 형태들을 다 가지고 있죠. 산, 그러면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산이 나오지. 예를 들어서 매화 그러면 여러분들은 매실 그러면 입에서 군침이 돌아요. 그 조조가 그랬다는 거 아니야. 조조가 갈등이 나오니까 야, 저 뒤에 가면 저 매실밭 있으니까 가서 매실 따먹자니까 매실 소리만 듣고도 입에서 침이 고이잖아. 왜? 여러분들 의식 속에서는 개념체계와 형태체계가 작동하면서 여러분들의 의식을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을 움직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게 사실은 그 구조가 움직이지 밖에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구조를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의식이 발동해요. 미적 의식도 마찬가지예요. 아름다움? 아름다움이라는 것도 우리들이 형태체계다 이런 형태에다가 아름다움이라는 시스템을 결합해 놓으면 그게 아름다운 거야. 그러니까 어느 동네 가니까 막 목을 엄청 길게 해가지고 아름답대. 여러분들 그게 아름답게 보여요? 전혀 아름답지 않지. 왜? 근데 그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뭐 이란인가의 어떤 공주가 그 사람 때문에 뭐 몇 사람이 자살을 했대요. 그 미모 때문에 결혼을 못해서. 결혼해주라고 하니까 결혼 안 해줘. 사진을 봤어. 사진을 보니까 수염이 났어요. 여자가. 여자가 이제 뭐 남자처럼 많이는 안 났는데 얘가 거무스름하고 얼굴은 달덩어리 같이 크고 몸은 이래. 요즘 같으면 누가 옆에 가기도 싫어할 용모인데 그때 이란 사람들한테는 최고의 미녀예요. 그들에게는, 그들 의식 속에는 그렇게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춘향이 이 춘향전에 춘향이 묘사한 걸 보면은 달덩어리 같이 생겼다고 돼 있거든. 요즘 얼굴이 달덩어리 같다고 하면 욕 얻어먹더라고.